왜?
오, 오, 오.
어머머머.
안녕하십니까, 파닥님들 반갑습니다. 낙지해루질 한번 와봤는데요. 과연 오늘 물때가 사백삼십 정도, 만조 높이가 사백삼십 정도인데요. 딱 다섯 마리만 잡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 사천 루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언니 오천 루벤이지?
모르겠어.
자, 꺼봐. 나.
난 무서워.
오 번.
얘 꺼졌냐? 좀 꺼봐.
됐다.
아, 너무 많이 붙인다, 얘네들.
현재 낙지 한 마리도 없습니다. 어, 쉽지 않네요. 오늘 오전에 비가 와서 조과가 이렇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가족 해루질 왔는데요. 둘이 왔는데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어요.
우리 동네 씨가 말랐습니다.
저기 백길에서, 백길에서 배, 배로 그냥 주낙으로 해버리면 또 이렇게 없을 수도 있다고 보는데, 오늘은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한 마리도 없습니다. 딱 다섯 마리만 잡고 가려고 했는데, 야, 아예 한 마리도 못 잡고 가는 날도 있을란가? 낙지야. 예, 감태. 감태인가 이런 게? 트레킹이라 생각하고 밥 먹은 거 소화한다 생각하고 걷고 있지만, 그래도 낙지 한 마리 정도는 만나줘야. 이게, 이게 감태야 뭐야. 으쌰.
음, 꺾이면 우는 것이 여름에 돌아오고 끝나.
이거 감, 이거 감태 같아, 감태.
어?
감태.
어, 우리 엄마가 많이 온 감태 여기서 갖고 왔구만.
감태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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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, 어디, 오, 오, 우와, 이야, 유후, 와, 세상에. 눈이 보배네, 눈이 보배. 우와.
이게
아이고, 놓쳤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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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쳤다, 놓쳤다. 어, <laughs> 세상에, 잘 뻔했어.
어, 어.
이야, 이야.
아, 야, 세상에, 세상에, 이런 반가운 낙지가 있나.
탕탕이 하나.
야, 자, 있는 거 봤으니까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낙지해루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좋아, good, good. 야, 기분 좋아. 나는 언니가
응. 또 이상한 돌 보고 근데.
있다게서 <laughs> 또 놀린가.
<laughs>
있다고 해도 뛰어왔는데도 안 보였어. 가까이 왔는데도.
어, 지금 색깔은 뭐야?
응, 약간 하얗네.
하얀색이다. 어떨 때는 막 보라색도 있고 막 그랬잖아.
약간, 음,
잘 봐야겠다.
약간 하얗네. 근데 이 구간은 사실은 없더라고. 이 구간은 내가 낚시를 많이 잡아본 적이 없어. 있어도 내가 못 보는 수일 수도 있어. 있는데도 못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. 내일은
여기도 꼭 있을 것 같아.
여기, 여기 꼭 있어.
어, 낚시구멍인 것 같아.
어, 꼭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있었거든. 여기도 떡 한 이렇게 한 번씩 있었고, 구멍이 있는데도 안 나오고. 슉, 슉, 스캔을 슉 떠가지고. 오! 낚시, 낚시! 낚시, 낚시!
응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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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후.
어머머머.
유명한 낙지. 이야, 낙지.
귀엽다.
응.
어머, 없어.
<laughs> 오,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어, 어떡해. 어, 도망간다.
도망간다.
이제 머리가 나오는 거를 봤어.
자, 낙지.
응.
두 마리째입니다. 두 마리째. 두 마리째.
아, 너무 웃긴다.
야, 오늘, 오늘,
하나 어디 가는 거야?
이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구만, 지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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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도망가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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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못 도망가, 절대 못 도망가. 어, 왜냐면, 아이고, 세상에.
도망가지. 놔줄까?
자, 이거는, 응, 이거는 방생 사이즈.
응. 응.
세상에, 아유, 귀여워.
아유, 귀엽다, 귀여워.
귀여워. 방생 사이즈.
콩알콩알.
놔주자, 여기다. 더 크라고.
이거는 다음 주에 와서 잡아먹을까?
응.
엄, 엄마 데리고 와라, 엄마.
나 이렇게 귀여운 거 처음 보네.
응?
응.
에이, 귀여워. 에이, 세상에, 숨었어.
응.
가자. 제대로 숨었네. 아니야, 오늘 왜 이렇게 잘 보냐?
<laughs> 그러니까.
아, 진짜. 대단하네.
네가 요 오만 원짜리를 사줬는데, 잘 봐야지.
좋아? 보, 잘 보여?
아, 근데 좀
아이고, 아이고. 근데 벌써 금옥이 그, 새끼 까, 깠을까?
어?
벌써 나, 낙지가 새끼 깠어? 예, 새끼잖아.
그치? 응.
금옥이 지나서 가을에 이렇게 새끼들이 나오거든.
응. 그런데, 새끼에서 잡은, 잡은 게 아니고,
음. 그래서 지금 봄낙지가 커.
응, 조금만 늦게 잡아봐. 응? 내 불이 잘 안 보이니까.
음.
같이 붙이면 좀 더.
아까 와. 와. 한 마리, 여기 두 마리, 두 마리, <laughs> 여기 세 마리, 저기 네 마리. <laughs>
빠져나가.
두 마리는 방생하고 가겠습니다. 이놈하고, 이놈하고, 얘하고는 방생하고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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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굵직한 얘하고 쟤하고만 잡아가겠습니다. 담아, 담아. 아유, 귀여운 것들.
잘 가라.
<laughs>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